하기 전에 먼저 워밍업으로 원반 던지기 시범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반개 소개할게요. 네, 견종은 말리노이즈입니다. 네, 말리노이즈는 수색견, 경찰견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국내 저희 목장에서는 원반을 훈련해서 시범을 보이고 있어요. 이름은 야호고요. 네, 지금부터 야호의 원반 시범 짧게 보실게요. 자, 차렷하고 다리 사이사이를 빠져나와가지고요. 자, 한번 뒤에서 뒷골고로 뒤에서 하나 받고 무릎 밟고 하나 받고 튕긴 원반. 아, 튕겼네요. 자, 이번에는 다시 멀리 던져봅니다. 쭉 뻗어나가는 원반 캐치. 자, 이번 뒤에서 하나 받고 등 밟고 다시 반대 방향으로. 네. 자, 이번엔 또 멀리 던져봅니다. 쭉 뻗어나가는 원반 좋았어요. 자, 이번에는 1, 2, 3 해볼게요. 자, 첫 번째 1, 2, 3 잡았습니다. 자, 이제 한번 안아볼까요? 네. 자, 등발 한 번 더. 자, 한번 안아봅니다. 박수.